도망친 구덕이 찾아 헤맬 때 내가 윤조라는 이름을 지었었다. 다시 만나게 되면은 구덕이라는 슬픈 이름 말고 새 이름을 지어주고 싶었거든.
노플윤 세조입니까?
충격적인 반전과 새로운 미스터리로 가득한 옥씨부인전. 과연 이번 회에서는 어떤 놀라운 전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옥씨부인전 칠 회 예고편이 공개되면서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번 회에서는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회 마지막 장면을 간단히 되짚어보겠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난 서인과 태영, 즉 구덕이가 바닷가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서인은 태영에게 이 순간이 꿈이라도 간직하고 싶다고 고백하며 태영의 무릎에 기대어 안정을 찾았습니다. 태영은 자신을 윤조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정의하며 과거의 자신을 극복하고 새로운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칠 회 예고편에서는 새로운 갈등의 시작을 암시하는 충격적인 장면들이 등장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큰 서방님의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끝동이는 큰 도련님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라고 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는 드라마의 새로운 미스터리를 더합니다. 하지만 이 시신이 진짜 성윤겸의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가 조작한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전개는 이좌수와 차미령의 등장입니다. 이들은 수레를 끌고 나타나며 긴장감을 고조시켰는데 미령이 태영과 서인의 관계를 위협하거나 태영의 약점을 이용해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는 계획의 일부로 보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차미령의 대사입니다. 제가 반드시 우리를 이렇게 만든 옥태영에게 복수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는 미령의 가문이 옥태영 때문에 몰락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는 미령이 단순한 악역이 아니라 복잡한 배경을 가진 인물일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미령과 도겸의 관계 변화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도겸이 미령과 가까워지는 장면이 예고되었는데 이는 미령이 도겸을 자신의 계획에 끌어들이거나 도겸의 감정을 이용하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도겸은 미령의 접근 의도를 파악하며 미령의 계획을 저지하려 할 수 있지만 오히려 이로 인해 갈등이 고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한편 태영과 천승휘의 관계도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고편에서는 옥사에 갇힌 천승휘를 구해달라는 만석의 청에 청수현을 떠난 옥태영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칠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흐른 뒤 다시 만나게 될 두 사람의 재회가 어떤 모습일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이런 전개들을 바탕으로 칠 회에서 기대되는 주요 관전 포인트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태영이 윤조라는 새로운 정체성으로 어떻게 성장하고 과거를 극복해 나갈지입니다. 특히 미령의 등장으로 인한 새로운 위협 속에서 태영의 대응이 주목됩니다. 태영은 윤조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지만 과거의 그림자와 새롭게 등장한 위협 사이에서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내적 갈등을 태영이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둘째, 서인과 태영의 관계가 미령과 이좌수의 음모 속에서 어떻게 시험받고 발전해 나갈지입니다. 이들의 사랑이 위기를 극복하고 더욱 견고해질지 아니면 새로운 갈등으로 인해 흔들리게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각자의 삶을 살아온 두 사람이 어떤 변화를 겪었을지, 그리고 그 변화가 그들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셋째, 도겸의 역할입니다. 도겸이 미령의 계획을 막는 열쇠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오히려 미령의 계략에 말려들어 더 큰 갈등을 야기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도겸의 선택과 행동이 전체 이야기의 흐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도겸과 미령의 관계 변화가 태영과 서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넷째, 미령과 태영의 과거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입니다. 미령이 태영을 집요하게 방해하는 이유가 단순한 질투나 악의 때문인지 아니면 더 깊은 연관성이 있는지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미령의 진짜 의도와 배경이 조금씩 드러나면서 미령이라는 캐릭터의 깊이가 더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째, 성윤겸의 시신 발견이 가져올 파장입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되고 누가 이를 조작했는지, 그리고 이것이 전체 이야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이 사건이 태영과 서인의 관계, 그리고 옥씨 가문의 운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이외에도 칠 회에서는 캐릭터들의 내적 갈등과 성장이 더욱 두드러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영은 윤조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재정립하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와 새롭게 등장한 위협 사이에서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서인 역시 태영과의 관계를 지키려는 노력과 동시에 자신의 과거와 마주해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에피소드는 이전까지의 전개를 바탕으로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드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캐릭터들 간의 관계가 더욱 복잡해지고 각자의 내적 갈등이 심화되면서 드라마의 긴장감이 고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시에 새로운 비밀들이 조금씩 밝혀지면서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회에서는 옥태영과 천승휘의 연기 호흡도 주목할 만합니다. 두 배우의 섬세한 감정 연기와 케미스트리가 극의 몰입도를 한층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칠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후의 재회 장면에서 두 배우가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옥씨부인전 칠 회는 이처럼 다양한 갈등과 비밀, 그리고 캐릭터들의 성장이 어우러진 흥미진진한 에피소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번 화를 통해 각 캐릭터의 내면 변화와 관계의 발전을 주의 깊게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예상이나 기대하는 전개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